대한민국의 강대한 미래를 향한 끝없는 자주국방을 위하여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KF-21 전투기는 실전 기체와 수출형 생산라인 구축을 위하여 막바지 준비에 한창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산 KF-21 전투기 완성 시기가 맞물리자 고장이 잦은 구형 무기들을 싹 다 교체하려는 마음을 크게 먹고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한국산 무기로 교체했다가 매우 만족한 유럽 각국에서 한국산 KF-21에 대한 성능 역시 입소문처럼 퍼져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방산에 새롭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의외의 국가가 나타났습니다. 그곳은 바로 캐나다인데요. 최근 캐나다 정부 관리 차원들은 대한민국을 방문하며 한국산 차세대 전투기 도입 방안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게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오늘은 캐나다가 KF-21 전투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검토하고 있는지, 또 캐나다가 한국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캐나다는 과거 무기 기술 체험 및 공유 MOU를 새롭게 개정하며 무기 분야 외교 관계를 본격적으로 단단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방위사업청장은 한국과 캐나다 무기 정상회담에서 양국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시켰으며 양국의 실질적이고 구체화된 방산협력이 신속히 추진되기를 기대한다는 입장을 밝혀 향후 캐나다와 한국 간의 무기 방산협력 외교 관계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을 예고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캐나다 국방참모총장은 한국 근무 경험이 있으며 대한민국 방산무기가 가진 가격 경쟁력과 뛰어난 성능을 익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게 훨씬 더 우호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또한 최근 캐나다 국방장관이 한국을 방문하여 한국항공 우주산업을 전부 둘러보는 아주 이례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캐나다 총리는 KF-21 차세대 전투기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캐나다 국방장관은 시험 비행을 진행하고 있는 KF-21 전투기에 대한 강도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캐나다는 기존 도입을 확정지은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 전투기와 함께 세미 스텔스 전투기인 KF-21 보라매 전술기도 추가적으로 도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더욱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본다면 미국 F-35 전투기와 KF-21 전투기를 동시에 도입하여 F-35 전투기에 소모되는 막대한 비용과 부족한 무장량을 보완하기 위해 매우 효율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또한 캐나다 국방장관은 미국산 무기에 아주 불만이 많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F-35 전투기의 생산 효율성이 극도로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2028년에 겨우 4대를 받을 수 있으며 2년마다 추가적으로 4대씩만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캐나다는 아주 위험해졌습니다. 장기전으로 돌입한 우크전으로 인해 긴장감이 고조되는 국제정세 속에서 더 이상 미국 정부의 보호에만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인 강력한 군사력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특히 세계적 영향력을 한층 고조시키는 중국 공군의 행보가 점점 대담해져가는 가운데 캐나다 영공에서 중국산 전투기가 알래스카를 넘어 지속적인 침범이 발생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로 인해 캐나다 정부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해당 문제 해결을 위해 캐나다 정부와 국방부는 노후화된 전투기를 차세대 전투기로 모두 대체할 새로운 전투기 도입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캐나다는 최근 노후화된 FA-28 호넷을 신형 무기로 대체하는 사업을 추진 중이며 이로 인해 장거리 잠영 능력을 갖춘 출격거리가 넓어진 차세대 전투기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캐나다가 계획한 차세대 전투기 구입 비용은 한 대당 1,000억 원가량이지만 운영 유지비를 포함한 총 수명주기 비용은 한 대당 2천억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캐나다 군 관계자는 도입 사업에서 후속 군수 지원 능력의 점수 비중을 높게 평가할 계획으로 전했으며 그 후보에는 미국산 FA-28 최신 버전인 슈퍼호넷과 스웨덴의 그리펜, 프랑스 라팔 전투기가 첫 번째 후보에 올랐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기종들이 우리 KF-21 보라매의 잠재적 경쟁 기체가 되는 것입니다. 일본은 전투기 수출 경험이 전무함에도 불구하고 해당 사업 추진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역시 실체도 없는 F3 수출을 추진하기에는 KF-21 전투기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 현실입니다. 아직 실전 배치 시기까지 다가오지 않았기 때문에 KF-21 전투기에는 조금 아쉽게도 캐나다 전투기 도입 방안 사업에서 1차 수급안으로 합격한 것은 최종적으로 록히드 마틴의 F-35 전투기가 결정되었지만 아직도 캐나다가 가지고 있는 것은 노후화된 전투기뿐 F-35 전투기의 인도가 늦어지고 있어 치명적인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겨우 인도받은 한 대마저도 최근 해외에서만 보던 F-35A 추락사고가 캐나다에서도 일어날 뻔한 사고라 캐나다 국민들은 마음을 졸였습니다. 캐나다 공군 측은 출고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록히드 마틴제 F-35A 전투기가 갑자기 항공전자 계통 이상으로 엔진과 조종관을 제외한 모든 장비가 작동하지 않아 동체 착륙을 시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때문에 1,000억 원이 넘는 전투기 그리고 그와 비교할 수 없이 더 소중한 전투기 조종사의 목숨이 위험했지만 캐나다 조종사의 탁월한 조종술로 인해 천만다행으로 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체결함의 책임은 전적으로 미국에 있다는 것과 함께 성능 개량에 관련해서 미국의 압박이 드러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비싼 가격을 지불하고 미국에서 전투기를 들여왔지만 전투기는 미국 소유라는 말이 돌고 있는데요. 이것은 캐나다가 거액을 지불하고 F-35A를 구매했지만 사실상 F-35A에 대해서 아무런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고에 대해서도 분당국인 록히드 마틴과 함께 이번 사고에 대해서 철저한 원인 조사를 하겠다고 밝혔는데 실제로는 록히드 마틴의 독단적인 주도하에 원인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과연 정확하고 투명하게 사고 조사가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문제인데요. 과거 해외 F-35A 사고를 조사하는 과정에선 대부분의 조사 결과가 록히드 마틴에게 유리하게 나왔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산 F-35 전투기만 단일 기종으로 도입하려던 캐나다 국방장관의 눈앞에 최근 또 다른 전투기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KF-21 전투기였습니다. 캐나다 언론 프레이저 리뷰에 따르면 KF-21 전투기는 현재 캐나다 공군이 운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성능과 가성비를 가진 전투기이며 현실적인 대처 방안으로 보도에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산 F-35 전투기의 생산은 매우 오래 걸려 2028년 도입 시작될 것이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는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서 한국형 파스 시스템 도입으로 KF-21 전투기에 매우 빠른 양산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에서 미국산 F-35 전투기를 도입했음에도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 구입을 함께 검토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 번째는 F-35 전투기만으로 독단적으로 전투기를 운용하기에는 가성비가 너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F-35를 제외하고 유럽처럼 신기술 전투기 개발을 컨소시엄 협력하기에는 5.5세대 전투기부터는 아직까지 개발 미지의 세계입니다. 우선 그 누구도 아직 개발을 완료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5세대 전투기는 스텔스 영상으로 인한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과 훌륭한 전술, 데이터 링크를 들 수 있는데 가장 명확한 예가 F-22 랩터와 F-35 시리즈가 잘 알려진 예입니다. 하지만 5.5세대는 몰라도 KF-21가 블록3 단계에서는 내부 무장창을 장착한 5세대급 전투로 거듭날 것이라는 것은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인정하고 있죠. 자, 이제 캐나다의 선택은 유일하게 남은 단 하나의 신형 기체 KF-21 전투기에 쏠리고 있습니다. F-35를 제작한 록히드 마틴은 한 번이 아니라 이러한 결함 이슈가 잇따라 제기되면서 F-35 전투기 도입국과 도입 예정국들 사이에서 미국산 전투기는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F-35 전투기는 단발 엔진 기체이기 때문에 KF-21 전투기에 비해 무장량이 현저히 부족하며 화력 투사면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다는 판단입니다. 캐나다 언론 프레이저 리뷰에서는 캐나다 공군이 화력 투사에 적합한 다목적 전투기를 찾고 있다며 한국산 KF-21 전투기는 이러한 목적에 딱 맞는 전투기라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 캐나다는 해당 전투기를 최소 40대 이상 구매하길 원한다고 했는데요. F-35 전투기가 추락한 이후로 캐나다 하지트 사장 국방장관은 새로운 대체제가 필요하다며 미국산 F-35 전투기만을 이용한 작전 반경으로는 캐나다 영공을 완벽하게 보호하기 힘들다는 주장을 강력하게 피력했습니다. KF-21 전투기가 각종 성능 시험 비행을 마치기 전 불안해진 국제정세 속에 결국 F-35 전투기를 구입하였으나 2028년 고장 4대 생산부를 인도받게 될 캐나다는 F-35 전투기만으로 캐나다를 수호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캐나다는 이미 한국과 방산 MOU를 맺을 정도로 대한민국 군사무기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보여왔으며 최근까지도 한국산 무기 구매에 관한 도입을 고민을 해왔기 때문에 KF-21 도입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사안을 밝히며 직접 대한민국에 방한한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에 입국한 후 전투기의 실물을 살펴보고 시험 비행을 지켜볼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한국산 KF-21 전투기는 6대의 시제기들이 모두 초도 비행에 성공했고 내년 양산을 위한 서류상 절차를 준비 중이며 성능 개량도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군사 동맹국 중 하나로 손꼽히는 캐나다 역시 대한민국 KF-21 전투기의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선택은 한국의 자체적 군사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비로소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이 실현되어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군사력으로 승승장구해 나갈 것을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매일 신속하고 정확한 방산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